안녕하세요, 쿠네입니다. 2019년에 출시했던 플레이메이커의 더플백이 더욱 업그레이드된 신형이 벌써 엄청난 판매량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992 프로 non-slip 양말로 엄청난 인기를 얻으며 플레이메이커 브랜드를 알렸고, 그 이후에 출시한 더플백과 파우치, 백팩 등의 성공 경험으로 이 더플백 신형이 출시되었습니다. 플레이메이커에선 5가지 가방을 2가지의 색상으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OG 컬러와 블랙아웃 컬러로 구성되며 취향에 맞게 검빨과 all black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군용 가방의 상징이자 이제는 운동 가방의 상징이기도 한 더플백의 디자인을 하고 가방의 기능에 충실한 디자인을 적용했습니다. 축구에 필요한 물품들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고 들고 다니기에도 멋지고 편리한 점이 이 더플백을 선택하게 되는 이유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미 몇 년 전부터 축구하러 가면 플레이메이커 가방을 이용하는 분들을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저처럼 차량 트렁크에 항상 축구할 준비가 되어 있는 분들 또는 정리와 준비에 진심이신 분들이 주로 이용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간질을 중요하게 여기는 분들에게도 필수입니다. 플레이메이커의 특징 중 하나인 품질 보증서입니다. QA에 진심인 플레이메이커는 이렇게 모든 제품마다 품질 통과를 마친 보증서가 동봉되어 있습니다. 이미 이 리뷰를 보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 더플백의 특징을 잘 알고 계시리라 생각합니다. 사용자의 취향과 편의에 맞게 파티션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 파티션과 어깨끈이 가방 내부에 정갈한 포장으로 담겨 있습니다. 활용은 잠시 후에 알려드리겠습니다. 내부에 사용할 수 있는 파티션은 총 3개입니다. 원하시는 간격에 맞게 배치할 수 있습니다. 이번 AGT 더플백은 디자인 디테일도 다소 변경되었지만 이 파티션 소재가 변경되었습니다. 겉면은 우분으로 되어 있고 그 내부는 가벼운 플라스틱 보드로 제작되었습니다. 구부려보며 힘을 가했지만 탄탄하게 파티션을 받쳐줄 수 있는 재료가 사용되었습니다. 우선 잘 휘지 않고 받쳐주는 힘을 가진 내부 소재를 사용했고 겉부분이 우분 소재로 제작되어 오염과 먼지에 강합니다. 축구화를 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때가 탈 수 있는 부분을 고려하여 우분 소재를 사용한 점이 아주 좋습니다. 때가 타는 것에 대해 더 큰 우려가 있으신 분들은 블랙아웃 제품을 선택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내부까지도 모두 블랙으로 제작되어 때가 탈 우려를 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파티션을 구성하지 않은 상태는 직육면체의 더플백 모양입니다. 겉면은 방수 기능의 섬유 소재를 사용했고 얇은 cushioning 소재로 구성되어 내부 공간이 아주 큽니다. 동봉된 3개의 파티션을 이용해 사용자가 원하는 대로 내부 구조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축구공을 넣을 것인지, 축구화 몇 켤레를 넣을 것인지, 옷을 넣는다면 어디에 넣을 것인지 등등. 자, 저는 축구화와 풋살화를 여러 켤레 가지고 다녀야 하기 때문에 축구화 넣는 칸을 배치하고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한 골키퍼 장갑 등의 용품들도 함께 담기 위해 구성해봤습니다. 제가 소속된 서울시 의사축구팀과 도르마무에선 축구공 담당자가 따로 있어서 저는 축구공을 챙길 일이 거의 없습니다. 따라서 축구공보다는 용품 위주로 챙겨 다니곤 합니다. 지갑, 핸드폰과 사커비 등의 용품들을 항상 담아다니는 파우치도 한쪽 자리를 차지합니다. 사실 가지고 다니는 짐들은 훨씬 많지만 멋지게 내부 정리를 하는 게 제겐 꽤나 어려운 일이라서 간단한 용품들만 담아서 그 활용도를 보여드립니다. 이번 더플백이 가진 진짜 무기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양 측면에 지퍼로 구성된 또 다른 입구입니다. 저 지퍼를 열면 내부로 바로 이어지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심지어 축구공 넣을 것을 고려하여 바깥으로 튀어나오지 않도록 간단한 버클 형식의 벨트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설계는 양쪽에 동일하게 적용되어 있습니다. 한쪽에는 축구공을, 다른 한쪽에는 축구화를 넣어 다니게 되면 양쪽만 열어서 장비를 챙긴 후 바로 축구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양측의 개방성은 내용물에 접근하기 좋은 특징을 가졌고 실제 이용자들에게 많은 편의성을 제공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앞에서 보여드렸던 어깨끈은 양측 고리에 걸어주기만 하면 됩니다. 심플하게 제작되었고 tote뿐만 아니라 shoulder bag, cross bag 방식으로 들고 다닐 수 있습니다. 저보다 정리를 잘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축구화와 축구공을 위 사진처럼 담아 다닐 수 있고 운동복과 shin guard, 장갑, 핫팩, 수건 및 갈아입을 옷도 함께 담아다니고 그 내용물을 잘 정리하며 사용하기 편하도록 파티션 구성인 점이 특징입니다. 게다가 덮개 부분에 여러 개로 나눠진 지퍼형 수납 공간과 양 측면의 지퍼를 이용해 물품으로 바로 접근할 수 있는 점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예전부터 참 많은 가방을 이용해왔습니다. 많은 분들이 축구화 살 때 받은 신발 주머니에 이것저것 다 담아서 들고 다니곤 합니다. 저는 축구화와 터프화 여러 장비들을 함께 챙겨 다니는 편입니다. 심지어 뒤꿈치가 까지거나 하는 부상을 위해 듀오덤을 챙기기도 하고 스포츠 테이핑과 여분 양말 및 필요에 따라 갈아입을 옷을 챙겨 다니기도 합니다. 이처럼 운동을 위해 챙겨야 하는 것들이 많고 이를 잘 수납하여 정리하며 사용하시기에 딱 적합한 가방이라 생각합니다. 백팩은 매는 방식만 다를 뿐 내부 구성이 잘 되어 있으니 백팩도 리뷰로 곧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